Hello. Hi. <clears throat> 오늘도 예스24에서 택배가 왔어요. 제가 뭐 시켰냐면, 제가 아기 포카를 매입하고 싶어서 그래도 제가 양도를 받는 것보다 내 손으로 뽑아야 손맛이 있지 않나 라는 생각에 제가 행복한 날들이었다. Remember Us 뮤비랑, 뮤비래 모래 앨범이랑, 그리고 그 스트레이키즈 친구들 이제 그 I am Not 앨범을 샀습니다. 거기에 이제 그게 있대요. 그 스키즈 친구들의 애기 포카가 있다고 해서 한번 선후배끼리 애기끼리 한번 만나게 해주고 싶어서 한번 사봤습니다. 근데 큰 단점은 I am Not 앨범에 이제 그거 있대요. 그 이름을 말해선 안 되는 그가 있다고 해서 지금 약간 걱정돼요. 소리 지를 걸 대비해서 물 좀 넣을게요. 물 떠야지. 스타벅스 텀블러에 물을 담아왔습니다. 자, 요거는 스트레이키즈의 앨범이고, 하나는 뒤에 있는 거는 뭐, 똑같은 버전이구만. 똑같은 버전으로 왔네요. 아, 이왕이면 다른 거 주지. 눈치 없게. 아무튼 비었음. 쓰레기가 이렇게 또 늘어나나. 집에 지금 쌓여있는 택배 박스는 지금 몇 개야. 지금 빨리 버리러 가야 되는데 귀찮아 죽겠어. 뭐부터 가지? 우선 그러면 우리 요 스키즈 친구들 앨범부터 한번 까볼까요, 우리? 잠깐만 여기 있어라. 잠깐만 있어. 금방 내가 까줄게. 아, 근데 진짜 비빌 게 없어. 어떡해. 내 손이라도 비벼야 되나? 아니, 재질이 되게 특이하네요. 아무튼 뻥뻥뻥뻥. 잉? 누구야 이거? Cute or dark? What do you want? Your dark dark. 이 누가 쓴 거죠? 아무튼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어머, 아, 이 리노 씨 아니세요? 이 리노 씨 and your 용복 씨 and 쿼카스. 이런 식으로. 뱅찬. 뱅찬. 영케이의 친한 동생이죠. 뱅찬. 뱅찬. 그리고 아니, 그래서 포카 언제 나? 아씨, 눈치 없게. 눈치 없게 나와. 아, 리노다. 아, 리노씨. 아, 저 리노씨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포카 어디 있는데? 우리 빨리 쓰게 합시다. 포카 찾았고요. 아, 잠깐만, 진짜. 나 진짜 잠깐, 나 물 좀 먹을게요. 혹시나 소리 지를 걸 대비해서.
원활하게 샤우팅 해야 되니까. 자, 갑시다. 자, 이거부터 볼까? 아, 잠깐만. 아, 뱅찬! Oh my god! 나 물 묻은 줄 알았어. 아, 이거 물 묻은 거 아니죠? 아, 잠깐만. 아, 나 이거 물 묻어서 이거 그거 된 줄 알았어요. 내가 물 묻고 해가지고, 미안해, 찬아. 내가 미안해. 옷으로 닦아줄게. 미안해. 뱅찬. 아, 진짜 개 떨리네. 이게 뭐라 떨리냐. 하! 아! 와! 와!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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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 솔직히 나 여기에 진짜 그분 나오면 어떡하지 진짜 걱정했거든요. 아씨. <gasps> 여러분, 이게 뭐야? 그러니까 지금 애들 몸에다가 지금 칼집을 내신, 이거 제가 한 거 아니라 이거 회사에서 한 거 같거든요. JYP 이 새끼들. 대망의 애기. 아! Oh my god! 뭐야, 뒤에 자꾸 이거 뭐야. 하자 오죠 이거. 아, 미친 거, 근데 미친 거 아니야? 나 얘가 나올 줄 몰랐어요. 어머. 너 내가 아는 그 아이가 맞니? 내가 아는 그 아이가 맞아? 그 INFP 아이가 맞니? 근데 진짜 다행이다. 나 진짜 그 볼드모트 나올까봐 나 진짜 세상 걱정 많이 했거든요. 진짜 걱정 개 많이 했거든요. 제가 친구한테 야! 나 볼드모트 나오면 그냥 죽을 거야. 죽을 거야 했는데 다행히 죽진 않았네요. 우리 한번 앨범 감상하는 타임 가져보도록 할까요? 자, 애기가 나나 손 떨려. 내 손으로 이걸 뽑다니 말도 안 돼 진짜. 자, 아직 스키즈랑 약간 좀 어사거든요 제가. 아직까지 어사야. 그래서 잘 모릅니다 제가. 아니, 아, 근데 이거 누군지 진짜 궁금한데? 이거 누가 쓴 거야? 진짜 궁금하다. 리노? 리노? 이 아시나요? 이암? 알지? 아! 개빡치네 진짜. 뱅찬. 이런 식으로 약간 흰색 배경에 어? 어? 누가 날 쫓아와. 어떡해. 승만군이에요. 승민군. 우리 승짱. 우리 데키라 고정 게스트 분이시죠? 마이데이네요. 이분 공식 마이데이 아닙니까? 제가 알기로는 공식 키트도 가지고 있다고 들었거든요. 나보다 찐 마이데이야. 난 공식도 가입 못했는데. 잘생기셨네요. 줏대. 줏대자. 줏대자. 남의 말에 휘둘리지 말고 줏대 있게 살란 말이야. 아, 씨. 아, 진짜 왜 자꾸 나오는 거야? 그분이 이제 없어졌으면 이제 없는 클린 버전으로도 한번 앨범 내줘야 되는 거 아니야? 팬들은 언제까지 두려움에 떨면서, 스테이들은 언제까지 두려움에 떨면서 이 앨범을 깡해야 되냐고. 요 앨범이 심지어 요 애기 포카도 있는 건데.
진짜 무책임하다. 그쵸? 아씨, 계속 나와. 개빡치게 진짜. 안녕. 찌떼 안녕. 떼끼 안녕. 아이 귀여워라. 내 친구가 널 막 굉장히 좋아한단다. 곧 있으면 제 친구가 용복이를 사랑하기 시작한 지 300일이 된대요. 네, TMI였어요. 승짱. 저 승짱 너무 좋아요. 어떡해? 나 승짱 진짜 My Universe. 언제라도. 가사 모르겠어. My Universe. 그리고 이엔이 우리 아가빵. 요게 댄스 락스타. 잘 알죠? 당연하죠. 제 친구가 맨날 강조하고 반복해서 어쩔 수 없이 알게 됐어. 아씨. 아, 저 새끼 머리도 존나 튄 거 해가지고 진짜. 아씨. 스트레이키즈는 성공적이었습니다. 정말 다행이다. <laughs> 아, 귀여워. <laughs> 귀엽네요. 자, 다음은 이 앨범을 까봅시다. 아, 여기에도 애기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형아야드 나오나 안 나오나 그냥 보자. 도나 빨리 깝시다 이거. 스겜 합시다. 빠밤 빰빰빰빰빰빰빰빰. 아, 이건 맨날 봐도 하자가 있어. 진짜 앨범 검수 아니 JYP 앨범 검수 제대로 안 하니? 아, 마음에 안 들어. 모든 건 너에게 달렸어. 난 지켜볼 수밖에 없어. 끝이 날 건지 아닌지는. 이거 원래 이것도 주나요? 아, 주네? 아, 맞네. 이거 안 겹쳐. 안 겹쳐. 누구 나왔더라? 재영이 나왔었나? 암튼 0K가 나왔네요. 어떡해. 요 영현자비손 어떡할 거야? 애기 포카 좀 나와줬으면 좋겠다. 뒤태가, 아, 이거 아닌가? 아, 아니다. 아닌가? 도훈이! 안녕! 형 안녕! 형 안녕! 그래, 도훈아. 자, 둘이 만났습니다. 이거는 치착. 애기가 안 나왔어요. 애기 뽑고 싶었는데 그래도 도훈이가 베이비니까 괜찮습니다. 도훈이 글씨체. 꾸준히가 제일 중요하고 재밌게 꾸준히 재밌게 살자. 꾸준히. 그래, 꾸준히 해야지. 꾸준히 덕질을 하고 꾸준히 이제 앨범도 맨날 사서 이렇게 까보도록 할게. 전시를 해봅시다. 아, 근데 이거 한 앨범에 포카가 3개 있는 게 난 너무 신기한데? 개신기해. 어떻게 포카가 3개나 있지? 아, 나 이거 하자 진짜 돌아버리겠네. 진짜 이거 하자 어쩔 거임? 진짜 어쩔 거임? 진짜 어쩔래미? 어? 지금 소중한 애들한테 지금 칼빵을 미치겠네. 아니 어떻게 앨범을, 아니 어떻게 이거 어떻게 이거 넣으면 이렇게 돼요? 뭐 울버린이 포카를 넣었니? 아, 나 진짜 어이가 없어서 그래요. 나 살면서 이런 또 하자는 너 처음 봐. 이렇게 앨범 깡이 다 끝났어요. 근데 지금 택배가 하나 더 올 게 있어요. 하나는 이제 마이데이라면 무조건 무조건 이제 가져야 할 그 신발 아십니까? 바로 캔버스입니다. 캔버스. 컨버스 아니죠? 캔버스입니다. 과소비함. 과소비 했음. 빨리 개봉해보고 갑시다. 나 알바 있음. 이거 다음에 빨리 개봉하고 가야 돼. 마이데이라면 무조건 한 켤레씩 가지고 있어야 되는 컨버스를 하나 또 질렀습니다. 이때가 가장 설렌, 아마 저 이번에 레드로 시켰습니다. 레드로 시켰고 이쁘죠? 미쳤다, 이쁘다. 헉, 너무 이쁜데? 제가 요거 척 70 파란색이 있거든요. 파란색 보여줄까요? 기다려봐요. 파란색. 겁나, 어우씨, 개더러워. <laughs> 아니 근데 이거 러쉬 블루 색깔인데 애국자 같지 않나요? 빨파. 이렇게 신고 다니면 이제 애국자임. 그래서 이렇게 빨간색 컨버스를 구매했다요. 겁나 좋다요. 엄마 나 과소비했어!